자, 88 이거래. 자, 이게 표준 점수 T예요, T. 그냥 B는 100이고 A는 20 끝. 자, 천천히. 여러분이 요거는 반드시 외워야 돼. 다음 단원의 핵심이니까. 저게 뭐야? 시그마분의 x 빼기 m이 z라고 해서 표준화시킨 거야. 평균을 0, 분산 1로 만드는. 그러니까 여기서 자, 내가 주장하고 싶은 거는 여기가 20이고 여기가 100이다라는 거를 알기를 바라는 거야. 그럼 답은 120. 좀 허무하지만 그래. 자, 왜 그런지 보면은 일단 기본형은 변수가 large x일 때 A배에서 B 더한 거의 평균은 A배에서 평균을 A배하고 B 더한 것 같다. 분산은 뭐였어요? B는 필요가 없다. 왜냐하면 B는 평균에도 더해지니까 편차 제곱 평균할 때는 요 A 제곱에 의해서 결정되더라. 그 다음에 시그마 요거는 뭐 루트 분산이니까 얘는 절대값 A 시그마 X더라. 요거를 갖고서 자 보시면은 시그마분의 X 빼기 M을 A배에서 B를 더한 거에 평균은 B고 뭐야 표준 편차는 A다라는 걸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. 자 봅시다. ET는 외계인이지. 자, ET는 T의 평균은 여기서 보면은 변수가 X잖아. 요 X에 E만 갖다 붙이고 나머지는 그대로 놔두는 게 평균의 성질이라고. 그리고 여기서 오해하지 말라고. 변수는 이거밖에 없고요. 나머지는 다 숫자예요. 그러니까 얘는 A의 시그마분의 2x 빼기 m 더하기 b. 그 2의 x가 뭔데? M이잖아. 그리고 b지. 이게 m이라니까. M. 마찬가지로 분산할까? 표준편차지. 표준편차는 뭐냐? X의 계수의 절대값에서 그냥 X에다 시그마 넣으면 돼. X 계수가 뭐야? X 계수가 시그마분의 A잖아. X의 계수고 시그마분의 A. 나머지 시그마분의 A, M이나 B는 숫자니까요. 여기다가 그냥 시그마 X잖아. 여기 절대값 해야지 양인지 음인지 모르니까. 그럼 뭐야? 이 시그마나 이 시그마나 같은 시그마잖아. 그럼 뭐가 돼? 절대값 A잖아. 근데 A가 양수라고 하니까 그건 A가 되는 거지. 그냥 우리는 이제 기억해, Z는 뭐다? 시그마분의 X 빼기 M이야. 이게 표준화 시킨다 그래. 평균을 뭐로 만들어? 0으로 분산을 1로 만들어요. 왜 0으로 만드냐? 2x나 m이 같으니까 0. 여기에 계수가 뭐야? 시그마분의 1이다. 2 시그마 x니까 또 시그마니까 1이 되지, 약분에. 그래서 평균이 0, 분산이 1 되게 만드는 게 시그마분의 x 빼기 m. 그것을 a 배하면 표준편차가 a 되는 거. 더하기 b 하면 평균이 b 되는 거. 그래서 실제로 2005학년도에 아마 수학이 200점 만점이었나 그래. 표준편차를 20으로 했나. 2005학년도 원점수 표준점수가 지금은 요게 아마 요게 10이 되고 요게 50이 될 거예요. 평균 50, 분산 표준편차 10으로 잡으니까. 근데 이거는 실제로 수학에서는 이거는 별로 필요가 없는 게 왜 필요 없어? 수학은 하나밖에 없어요. 근데 이과 문과면은 좀 꼬이겠지. 이과에도 표준점수, 문과에도 표준점수면은 문과애가 되게 수학이 어려운데 평균이 한 30점 나오는데 100점 맞았다 그러면 뭐야? 이과보다 문과가, 이과 100점보다 문과 100점이 표준점수 더 높을 수가 있어. 근데 그런 거는 수학에서는 별로 없고요. 과학에서 이런 일이 벌어져. 과학에서 다 50점 만점이잖아. 그런데 뭐야? 물리는 되게 어려운데 자기는 잘 쳤어. 근데 화학은 좀 쉬워가 지가 100점 맞았고 물리는 어려운데 지가 49점 맞았다. 그러면 오히려 49점이 더 높은 점수를 얻을 수 있다고. 그래서 언젠가 몇 년 전인가 이거 뭐야? 수능 만점자보다가 더 적게 맞은 애가 평균 점수가 더 높아. 왜냐면 쉬운 과목에 만점 맞았는데 어려운 과목에 잘 쳤으면은 그렇게 된다고. 그래서 주로 이게 평균 점수는 언제 나와? 수시가 아닌 정시에 수능 점수 갖고 대학교 입학할 때 나오는 거고. 어쨌든 그리고 핵심은 그거 아니고 요거예요. 요거 외우시라고. 시그마분 x 빼기 m. 이게 평균을 0, 분산을 1로 만드는 거다. 왜 그래 되냐를 여기서 설명하고 있는 중.